안녕하세요. 주님의 마음을 받는 중요한 시간 주마중입니다. 어제는 어떠셨습니까? 네, <laughs> 어저께도 파란만장, 좌충우돌 그렇지 않고 아무 일도 없이 평안하게 보내셨을 수도 있고요. 매일매일이 우리가 알 수 없는 대로 이끌려 가고 있습니다. 그럴 때 우리에게는 확실한 나의 주인님, 나의 보호자만 있으시면 됩니다. 주님만 붙잡고 나아가면 됩니다. 오늘도 주님과 함께 동행하며 승리하는 귀한 말씀 받기를 원합니다. 오늘 주시는 말씀은요, 에베소서 4장 22절, 23절, 24절 말씀입니다. 좀 세 절이라서요. 오늘은 말씀을 한 번만 나누겠습니다. 너희는 유혹의 욕심을 따라 썩어져 가는 구습을 따르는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오직 너희의 심령이 새롭게 되어 하나님을 따라 의와 진리의 거룩함으로 지으심을 받은 새 사람을 입으라. 아멘. 그리고 쉬운 성경 버전입니다. 옛사람을 벗어버리십시오. 옛사람은 한없는 욕망으로 점점 더 눈이 어두워져 더 악하고 더러운 모습이 될 뿐입니다. 여러분은 마음을 새롭게 하라는 가르침을 들었습니다. 이제는 새 사람이 되어 하나님의 모습처럼 선하고 거룩하게 살아가십시오. 아멘. 네, 오늘 또 이 귀한 말씀과 함께 보면 좋은 책이 있어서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우리 최상훈 목사님의 신간이 나왔습니다. 최상훈 목사님은 기도는 사라지지 않는다, 하나님의 DNA를 쓰신 베스트셀러 작가이기도 하시죠. 새로 나온 책은 새 사람의 DNA입니다. 이 책은 이 책만으로도 공부하고 배울 수 있고요. 또 한 가지 그 전에 나왔던 하나님의 DNA의 워크북 스타일로 또 나왔기 때문에 함께 보면 좋고요. 실질적인 질문들이 많이 있어서 아주 도움이 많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갖는 그 특권에 대해서, 그 특권을 어떻게 사용하고 어떻게 알아가는가에 대해서 자세하게 나와 있기 때문에 하나님의 자녀라면 꼭 한번 봐야 될 책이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네, 오늘 함께 나눌 글이 있는데요. 제목은요, 나의 평가 가치는 얼마일까? 아내와 연애하던 시절 저는 전도사 사역으로 몹시 바빴습니다. 교회 일을 마친 후 저녁 9시쯤 지하철을 타고 버스로 갈아타서 1시간 정도 떨어진 곳에 사는 아내를 만나러 갔습니다. 겨우 30분 정도 얼굴을 보고 다시 1시간 걸려 집에 돌아와야 했지만 잠깐이라도 아내를 보러 가는 그 시간이 저에게는 하나도 아깝지 않았습니다. 사랑하면 아무리 큰 대가를 지불해도 그것이 전혀 아깝지 않게 됩니다. 하나님의 사랑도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위해 아들을 아끼지 않으셨을 만큼 우리를 사랑하셨습니다.
예를 들어 100만 원짜리 컴퓨터가 있다고 가정해 봅시다. 100만 원에 사기엔 좀 아깝다 라고 생각한다면 그 컴퓨터는 100만 원의 가치가 없다고 느껴지는 것입니다. 반면 와, 이걸 100만 원에 살 수 있다고? 대박이다 라고 생각한다면 그 컴퓨터는 100만 원 이상의 가치가 있다는 뜻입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께서 자신의 아들을 아끼지 않고 주신 이유는 우리가 예수님만큼 가치 있는 존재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예수님만큼 존귀하게 여기십니다. 우리는 예수님짜리의 존재입니다. 이러한 가치는 하나님께서 먼저 우리에게 주신 것입니다. 즉, 우리의 행위에 따라 결정되고 변질되는 가치가 아니라 존재 자체로 이미 소중한 가치를 지니고 태어난 것입니다. 우리가 붙들어야 할 정체성의 근거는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우리 가치의 근거는 예수님 안에 있습니다. 예수님 밖에서 세상의 기준으로 우리의 가치를 찾으려 하면 계속 비교하게 되고 남들보다 뒤처진 것 같거나 부유하지 않다고 느낄 수 있습니다. 갖지 못한 것에 대해 열등감을 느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의 진짜 가치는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가치입니다. 그분 안에서 우리의 진정한 정체성을 찾아야 합니다. 나의 소유의 가치를 높이는 데만 인생을 집중하는 것이 아니라 나의 존재 자체의 가치를 소중히 여기고 높이기 위해 노력하는 것이 하나님의 백성의 본질입니다. 본질적인 나의 가치를 아는 것으로 진정한 나의 삶이 시작됩니다. 사람마다 중요하게 생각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타인의 시선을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또 어떤 사람은 돈이나 명예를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형상을 닮은 존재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하나님을 바라볼 때 가장 완전한 존재로 만드셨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이 이끄는 삶을 살 때 가장 안정된 존재가 될 수 있습니다. 인생이 무엇에 의해 이끌리는지를 알기 위해서는 평소 자신이 무엇을 말하고 무엇을 생각하는지 돌아보면 알 수 있습니다. 우리는 말하고 생각하는 것에 의해 그것이 강화되고 결국 그것이 우리를 지배하게 됩니다. 만약 두려움을 말하면 두려움이 지배하게 되고 하나님의 말씀을 말하면 하나님의 통치를 받게 됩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말씀을 많이 생각하고 말하는 연습이 필요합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능력으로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하게 되었습니다. 우리의 영은 하나님의 형상으로 회복되었지만 이 땅에 있는 동안 혼과 육은 아직 옛 모습 그대로입니다. 혼은 우리의 지정의의 모든 영역을 말합니다. 우리의 감정, 생각, 언어, 태도 등 완전하지 않는 모습들을 하나님의 형상에 맞추어가는 연습이 필요합니다. 새 사람을 입는다라는 것은 생각과 태도와 자세가 새롭게 됨을 의미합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모습으로 일치시키고 연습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형상은 은혜로 값없이 주어졌지만 온전한 모습으로 계속 자라나야 합니다. 저절로 자라나는 것이 아닙니다. 거듭 훈련하고 연습하여 하나님의 형상이 우리 삶에서 새 사람의 모습으로 드러나는 것, 이것이 바로 새 사람의 DNA입니다. 아멘. 우리가 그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새 사람을 입는다, 받는다, 이 의미는 예수를 믿는 사람들을 만나보면서 많은 분들이 좀 오해하는 부분들이 있어서 그것에 대해서 한번 나누어 봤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우리는 이 땅의 사고방식, 가치관으로 항상 훈련받았고 살아왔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만난 이후에도 세상의 방법대로, 세상의 접근법으로 하나님의 방법을 이해하려고 했고 하나님의 약속을 성취하려고 합니다. 특히 새 사람을 입으라 이런 말씀이 있을 때 내가 어떤 노력으로 열심으로 입고 그것을 완성해 나가라는 얘기가 절대 아닙니다. 여기에서 말씀은 하나님이 다 만들어 놓은 거, 그냥 그것을 입기만 하면 된다라는 거죠. 여기서 새 사람은 예수 그리스도 그분입니다. 그분이 내 안에 그대로 입혀질 때 나의 공로를 얘기할 수 없죠. 이것은 전적인 하나님의 열심이고 예수 그리스도의 공로이기 때문에 저는 이 새 사람을 받는다라는 게 은혜랑도 같은 개념으로 이해가 됩니다. 우리가 언제 은혜가 우리의 노력과 열심으로 받았습니까? 아니잖아요. 뜻하지 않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마음을 주셨고 그 마음을 따라갔을 때 놀랍게 하나님을 만나게 되는, 은혜 받는 그런 일들이 진짜 은혜라고 얘기할 수 있겠죠. 새 사람을 입으라도 뭔가 나의 어떠한 것을 점검하고 노력하려고 하지 마시고요. 그냥 받으십시오. 그냥 누리시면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게 돼야 그 다음에 일들이 풀어집니다. 물론 우리도 기도도 열심히 해야 되고 말씀도 열심히 봐야 되지만 그것이 어떠한 목적을 이루기 위한 수단이 아니라 그 하나님 자체가, 예수님 자체가 너무나도 좋아서 기뻐서 그걸 하지 말라 그래도 그것들을 바라고 찾게 되는 상황이 되는 거죠. 기도하지 말라고 해도 기도하게 되고요. 하루에 몇 시간씩 기도해야만 뭐 어느 단계에 이른다 그러지 않더라도 자기는 기도가 좋아서 하게 되는 거고, 남들이 큐티하라고 하니까 하는 것이 아니라 오늘 나에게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이 무엇인가 궁금해서 큐티하고 하나님이 나를 이렇게 사랑하셨구나 라는 걸 알고 싶어서 더욱더 성경을 파 들어가는 것, 그것이 온전히 될 때 온전한 은혜의 흐름이 이루어진다라고 말씀은 계속 얘기하십니다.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우리는 오직 믿음입니다. 믿음으로 받아들이면 됩니다. 우리 로마서 10장 10절 말씀에 있잖아요. 사람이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르느니라. 예. 우리는 그 마음이 왔을 때 그냥 마음으로 믿으면 됩니다. 마음으로 믿으면 우리에게 칭의가 이루어지고 그 마음으로 믿었던 거를 우리가 입으로 시인하고 선포할 때 온전한 구원이 이루어진다라고 이야기해 주십니다. 우리가 그 새 사람을 입었을 때 믿음으로 입고 선포하고 나아갈 때 하나님은 그곳에서 또 다른 일들을 시작할 거라고 얘기를 합니다. 어찌 보면 저는 새 사람을 입으라는 것은 예전의 접근 방법, 운영 방법을 다 버리고 예수님만의 방법으로 온전하게 다 내려놓고 따르라는 그런 콜링이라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입으라는 말을 묵상하면서 봤더니 입으라, 초대를 받아들이라, 이미 준비한 것들을 그냥 누리라는 그런 의미라고 저는 확실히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갓피플 성경 앱의 그 원어 사전을 봤더니 거기에 헬라어 동사로 나오는데요. 입으라가 엔디오라고 나옵니다. 옷을 입다, 덧입다 라는 능동태 명령어인데요. 그 옷은 내가 만든 옷이 아니라 하나님이 이미 지어주신 옷이다. 그러기 때문에 너는 그냥 입기만 하면 된다. 내가 노력해서 새 사람이 되는 것이 아니고 예수님 안에서 이미 주어진 새로운 정체성을 믿음으로 받아들이고 또 믿음으로 인정할 때 그 삶을 진정으로 살 수 있다라는 말씀이라고 생각이 들어요. 또 그 앞에 나오는 그 새 사람은 로마서 13장 14절에 보면 오직 주 예수 그리스도로 옷 입고 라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로 옷 입고, 우리가 입는 옷, 새 사람의 옷은 바로 그 자체가 예수 그리스도라는 것. 예수 그리스도를 입는다라는 것, 하나님의 은혜를 덧입혀진다라는 의미라고 생각이 듭니다. 새 사람을 입으라는 것은 나의 성취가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에 참여한다라는 그 의미고요. 그래서 그 하나님의 은혜에 들어가서 그곳에서 마음껏 하나님의 자녀의 특권을 누리며 살라라는 하나님이 우리를 위한 크나큰 초대라는 것을 우리가 생각을 합니다. 우리가 하나님 그 영역에 들어갈 때 옛사람의 옷을 입고 갈 수는 없습니다. 우리가 새 사람의 옷을 입고 가야 그 안에 들어갈 수 있다라는 거 꼭 생각했으면 좋겠습니다. 저도 그 새 사람을 입었던 날이 아직도 기억이 나요. 성령님을 깊이 만나고 그날은 그냥 성령에 입혀졌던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성령님을 깊이 만나고 성령님께서 저를 이끌고 가셨던 곳은 말씀이셨던 것 같아요. 하나님이 저를 말씀으로 더 깊이 들어오게 하셨고, 이제까지는 남한테 배우는 말씀, 또 누구를 통해서 들었던 말씀에서 이제는 하나님과 직거래하는 그 믿음으로 성장을 했죠. 그래서 내가 직접 말씀을 보고 내가 직접 성경을 밑줄 그으면서 연구를 해야 되겠다 라는 생각에 그때서부터 말씀을 깊이 파기 시작을 했었습니다. 그러다가 오늘 이 말씀을 보게 되었고, 그 말씀을 보면서 이제 차차차차 알게 되었죠. 그러면서 아, 내가 누구인가, 나의 정체성을 확인하게 되었죠. 나의 정체성이 나의 유전자 안에 하나님의 유전자가 들어와 있고, 내 정체성이 하나님의 자녀라는 것을 어느 순간 말씀을 보면서 탁 터지게 되는 그 순간이 오게 되더라고요. 그때 저는 그거가 깨닫는 순간 하나님께서부터 내려온 그 새 사람이 입혀졌었던 그 느낌을 받았었던 것 같아요. 왜냐하면 그 새 사람의 모습이 내 안에 딱 장착되는 순간 그때서부터는 저의 태도, 시각, 세계관, 그 다음에 정체성 모든 것이 변화가 그때서부터 본격적으로 이루어진 것 같습니다. 성령님으로 깨어나고 또 성령님을 깨어난 그 성령님이 찾아갈 때 말씀으로 인도해 주셨고, 말씀으로 인도함을 받았을 때 그 예수님의 십자가 아래에서 새 사람의 그 옷을 입혀주시는 하나님의 영광의 대관식에 참여했었던 그 감동이 저에게는 새로운 신앙을 열어주었던 순간이었었던 것 같습니다. 그 이후에는 그동안에 저 안에 있었던 어려움, 두려움, 무서움, 걱정, 근심이 이제 싹 사라지는 것을 느꼈습니다. 새 옷을 입으니까 새 하늘과 새 땅이 보였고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들만 보였었던 것 같아요. 물론 지금도 어렵고 힘든 일들이 저희한테 다가오지만 잠시 주춤할 수는 있겠지만 아닙니다. 이제는 그 뒤에 계시는 하나님의 영광, 터치, 또 하나님의 이끄심을 더욱더 신뢰했기 때문에 이제는 큰 두려움과 어려움에서는 벗어날 수 있는 단계에 돌아온 것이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하지만 끊임없이 사탄은 저에게 그 새 사람을 벗겨내려고 하여튼 요동을 합니다. 끊임없이 시도하고 괴롭히는 것 같아요. 옷이 헤어졌다, 벗어야 된다, 막 강제로 벗기려고도 하고, 너 잘못 입었다라고 하면서 저를 오해하게끔도 하고 막 그렇게 저를 참소하고 비난하지만 그 안에서 끝까지 말씀과 기도로 버틸 때 그 모든 것들은 또 한낱 안개처럼 사라져 버리는 경우도 많이 경험을 했습니다. 다시는 옛사람의 그 더럽고 냄새나는 누더기 같은 그 옷을 입을 생각은 저는 전혀 없습니다. 이제는 너무 그게 지저분한 걸 알기 때문에 우리는 주님의 사랑으로 새롭게 만들어진 새 사람을 입고 나아갈 때 하나님의 영광 가운데로 우리가 온전하게 인도함을 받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우리 주마중 식구들은 어떠세요? 여러분들은 지금 무엇을 입고 계십니까? 옛사람을 입고 계십니까? 새 사람을 입고 계십니까? 옛사람을 입고 계시면 빨리 벗어 제끼세요. 그냥 던져버리세요. 새 사람을 입으셔야 됩니다. 새 사람을 입고 나를 향한 말씀, 또 주님 안에서의 정체성, 나는 누구인지를 알고 나의 구세주가 누구인지를 아는 순간 우리 주마중 식구들은 새 사람의 모습으로 변해 있을 것이라고 확신합니다. 도전하십시오. 그리고 과감하게 빠져나오십시오. 그러면 주님께서 새 사람을 덮어 주실 것이라고 확신합니다. 네, 오늘 본문 중에 또 좋은 말씀이 있어서 나누겠습니다. 새 사람을 입는다는 것은 생각과 태도와 자세가 새롭게 됨을 의미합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모습으로 일치시키고 연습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형상은 은혜로 값없이 주어졌지만 온전한 모습으로 계속 자라나야 합니다. 저절로 자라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형상이 우리 삶에서 새 사람의 모습으로 드러나는 것, 이것이 바로 새 사람의 DNA입니다. 아멘. 말씀 한 번 더 보겠습니다. 너희는 유혹의 욕심을 따라 썩어져 가는 구습을 따르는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오직 너희의 심령이 새롭게 되어 하나님을 따라 의와 진리의 거룩함으로 지으심을 받은 새 사람을 입으라. 아멘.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저희가 이제는 더 이상 옛사람에 묶여있지 않고 새 사람을 입고 사는 하나님의 백성들, 하나님의 자녀들 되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도와주시옵소서. 저희가 할 수 없습니다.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시고 우리가 주님을 온전히 받아들이고 또 주님 앞에 나아가는 저희 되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오며 거룩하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그래요. 우리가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오늘 새 사람을 입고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새 사람을 매일매일 입었으면 좋겠습니다. 매일매일 주님 앞에 나아가고 주님을 나의 구주로 영접하고 주님 앞에 고백하고 매일매일 주님만을 사랑한다고 할 때 우리에게는 계속 새 사람이 입히고 입히고 입혀져서 하나님 나라의 멋진 새로운 사람으로 살아가는 저희 모두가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오늘도 Blessing.